네, 케이님 어서오세요. 보티님 어서오세요. 네, 민지님 어서오세요. 지금 함덕해수욕장 갈 거예요. 날 거면 지내러 갈라. 배고파. 국밥 땡겨. 아, 제주도까지 와서 국밥 땡겨. 아, 어제 순두부찌개 먹고 잤는데. 아, 배가, 얼굴이 붓네요. 여기서 함덕해수욕장 가깝거든요. 예. 그 가가지고 이제, 예. 그 가가지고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콘님 어서오세요. 리우! 아이고, 굿모닝입니다. 아이고, 굿모닝이에요. 아이고, 여기 삥 뜯는 방이냐고요? 먹고는 살아야죠. 예. 자기가 먹고는 살아야지.
왔는데 맨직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요. 아무튼 나 육지 가면은 옆머리 자를게요. 나 육지 가면 옆머리 자를 거예요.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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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양치해야 돼, 자기야. 아이고, 순천님 어서 오세요. 지금 방송 켰어요. 네. 아침에 노래로 시작합시다. 오늘 함덕리우2입니다. 예.
레어.
자기야, 지금 뭐 원피스 전보 볼래요?
레어. 레어.
아이고,
뭐라고?
함덕해수욕장 갈 건데 갈래?
가실래요?
어디?
함덕해수욕장.
가서 뭐해?
입수해야죠.
뭐 타고 가는데?
예? 택시 타고.
택시?
예.
왜?
예? 지금 차 한 대 지금 중앙 쓰고 계시고 한 대는 지금 윤태형 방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한 대 어차피 그 윤태형 쓰실 것 같으니까 그냥 택시 타고 갈까 생각 중에. 가까워요, 여기서.
석한이가 가면은 죽을 생각하고 똑똑똑 해서 차도 써도 되겠습니까?
네.
한번 하자.
아, 저 못될 것 같아요.
어?
못될 것 같아요.
어.
모르겠네요.
아, 피온이 있으면 가지. 질리게 해야 되니까.
아니 근데 그 불알형 그 어디 있어요? 칫솔?
여기 빼줬잖아, 빼줬잖아.
근데 칫솔 어디 있어요? 제 거 맞죠?
자꾸 위에 올려놨지.
간접 비싼 거 아니에요? 아, 속동 왕상님, 예, 어서 오세요. 예.
함덕 해수욕장 간다고?
네, 여기서 가까워요. 근데 저번에 함덕해수욕장 갔다 왔는데 너무 좋아서.
그래, 가자.
예.
양치만 하면 돼?
어.
예.
입수하는 거야? 나 어제 입수했는데.
예?
아, 밖에서?
예. 존나 추워, 씨발. 진짜로 농담 안 하고 하체 없어지는 줄 알았어.
예. 아, 진짜요?
춥지. 지금 바람 없어.
지금 바람 불고 진짜 비도 와가지고 지금. 야, 방송 너 걸로 하는 거지?
네.
좌표 네 걸로 찍을게 지금.
네. 뭐 그럼 이거 정리를 다시. 아싸!
석환 요즘 상하차 안 하냐. 상남자 나들 뛰고 있다길래 마음 아프다. 석환이 실력 최고. 아이고, 석두 원수님, 예, 감사합니다. 예. 감독님! 마타님 어서오세요. 칭님 어서오세요. 예, 상하차는 찍지 않고 있습니다. 알겠어요? 아, 지금 출발합니다. 격투기 하면서 이빨 깨진 적 없습니다. 진짜, 진짜 자존심 생긴 게 아니라 격투기 하면서 이빨 깨진 적은 없어요. 재영님 어서오세요. 아, 네, 수염까지 깎아야겠다. 수염 면도도 하고, 오늘 제주도 미녀들, 예, 번호 따야 되니까, 잠깐만요. 예. 제주 미녀 없어가네. 진짜요? 좋았어. 됐어, 됐어. 출발하고.
제주도 8년차 미녀를 못 봤습니다. 미녀 보려는 건 아니고, 예, 장난이에요. 해수욕장 갈 것 같아요. 이제 곧 출발할 거예요. 이게 이쁘긴 하던데. 석하님 잘 주무셨나요? 아, 지금 거의 한 9시간 잔 것 같아요. 아침 6시부터 예 3시까지 잤어요. 많이 잤어요. 숙소요? 숙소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한 180, 170? 그 10몇 명에서 엠빵에다가 숙소 좋던데요. 3층으로 돼 있어요. 자, 오늘 유석한 패션 야무지고
그때 참 좋았는데 말야.
출발.
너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때론 외롭고 슬퍼도 말야. 너와 같이 할 수만 있다면 많이 울기도 했지만 웃은 일도 많아. 내 머릿속 안에는 추억이 너무 많아. 그 또한 지나가니까 일단 내 만나고 싶으면.
봉화령, 봉화령. 진짜 아이고, 아이고, 우리 누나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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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누나가 10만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세수 안 했어요, 누나. 아이고, 아이고, 강지엽, 아이고, 아이고, 강지업, 아, 강지업, 아, 강지업, 아, 강지업, 아, 강지업, 아, 강지업, 아, 강지업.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세수 할게요, 누나. 아이고, 아이고, 강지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지금 3분의 2 벌었다. 아이고, 지금 그 펜션값 3분의 2. 지금 멘징 3분의 2 멘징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적지 마요. 네. 좀 세수하고 올게요. 아, 강지가 10만 원. 네.
그러니까 이거 가로 방송 필요해.
네?
가로 방송 필요해.
그러면 될까요?
아니, 그게 낫지 않아?
그럴까요?
그러면은 지금 그 누나 가로방송 켤게요. 네, 지금 가로방송 켤게요 지금. 아, 오늘 진짜 패션 미쳤다. 와. 아, 오늘 패션 미쳤습니다. 왜? 아. 세수도 후원 받고 하네 지금. 아, 아, 자, 누나 내가 책임지고 싶다. 좀 자주 씻어. 아니 오늘 이제 그 씻었는데 아까 암내가 너무 나가지고, 예, 윤태형이 그 암내 난다고 막, 예, 그러셨던데요. 새로 방송 할까요?
네?
아니, 그 가로 방송 할까요? 아니, 가로 방송.
가로방송에 내가 나도 좌표 찍고 뭐 찍으면 되지 뭐.
아, 알겠습니다 누나. 감사합니다. 예, 좋은 시간 보낼게요. 일단 지금 가로 방송 켤게요.
잠깐만, 누가 강지 있어?
예.
피오니님 입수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몇 분 하면 돼요 입수 오늘? 지금 입수하러 가는데. 아 진짜 질리게 하고 싶으니까 해도 되는 거예요? 가로방송 가로방송.
<laughs> 가로 방송 켤게요. 왜 그래 눈 깔아 하신대요.
어?
왜 그래 눈 깔아 하신대요.
야 질렸나 보다.
아, 질렸대요, 질렸대요.
어?
아, 일단 가로 방송 켤게요. 예.